저는 전적으로 부대표의 의견을 동의를 했어요. <laughs> 일단 무엇보다도 도 원우회의 그런 인프라가 굉장하더라고요. 그런 인프라의 네트워크가 가장 큰 장점인 뭐 엠비에이라서 좀 선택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아주대 엠비에이 과정 칠십육 기 문재봉이라고 합니다. 현재 저는 화장품 천연 소재 개발 업체인 엠비와이 컴퍼니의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습니다.
아주대 엠비에이 칠십육 기 김석용입니다. 저도 그 옆에 계신 대표님과 같이 화장품 원료 제조기업에 종사하고 있고 현재 그 부대표직을 지금 맡고 있는 중입니다.
혹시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?
예, 저희가 좀 오랜 연이 있는데 일단 대학교 때부터 만나가지고 선후배로 시작을 하고 일을 하다가 화장품이라는 특수한 전공을 같이 이제 전공을 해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좀 먼발치에서 같은 계통의 일을 하다가 점차 이제 기회가 돼서 만나다 보니 현업에서까지 만나게 되고 지금은 같은 방에 있습니다.
혹시 그 엠비에이에 진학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희가 화장품이 전공을 했던지라 이제 한 기업의 이제 경영을 이제 끌어나가는 위치에서는 좀 부족함을 느껴서 보완하고자 해서 좀 여러 채널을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아주대에서의 구성된 그런 커리큘럼에 경영을 전공하지 않은 저희에게도 굉장히 유익한 소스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전문성을 좀 키우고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.
혹시 엠비에이에 좀 기대하는 부분이 있나요?
저는 이제 엠비에이에 와서 좀 느꼈던 게 좀 다양한 사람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인적 네트워크 형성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전 그 부분에서 좀 많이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. 오늘 또 잠깐 만나 뵀지만 좀 다양한 이제 사람들의 경험을 들으니까 더 재밌고 좀 잘 왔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인적 네트워크도 중요한 부분이고 진짜 저희가 이제 경영 쪽으로 너무 좀 멀게만 느껴졌던 부분이 있는데 한 달 남짓 수업을 들어봤을 때는 실무에 있는 입장에서 필요한 그런 소스들이 바로바로 이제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경영대학원이 굉장히 여러 군데 있잖아요. 아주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저는 좀 관심이 많아서 여러 대학교들 다 비교해 봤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등록금이라던가 이제 뭐 강의 시간이라던가 이게 편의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아주대를 일 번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전적으로 부대표의 의견을 동의를 했어요. <laughs> 일단 무엇보다도 도 원우회의 그런 인프라가 굉장하더라고요. 좀 졸업생들부터 해서 그런 것들이 좀 가장 큰 요인이 되지 않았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한마디로 표현을 먼저 하자면 뭐 어깨가 좀 더 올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직원들한테도 좀 귀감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회사도 좀 더 잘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좀 그런 능력을 가진 이제 뭐 부대표가 되지 않았을까, 네, 그렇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어, 저희가 이 년을 하고 그 이 년 후에 또 기업의 사이즈가 좀 더 커졌을 때는 아마 저희 좀 아래 하고 지금 실무 담당하시는 분들도 몇 분 다니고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.
한 달 정도밖에 안 됐지만 많은 행사들을 좀 많이 주최를 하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학교 측에서도 여기 학생들을 좀 위해서 뭔가 많이 이렇게 한다는 게 좀 느껴졌고요. 앞으로의 한 이 년이 더 기대되는 그런 학교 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.
실상 저도 뭐 짧은 이제 한 달 남짓한 기간이었지만 어쨌든 뭐 수업 시간의 커리큘럼도 그렇고 뭐 일부 시간이 할애되지 않는 건 이제 온라인 강의를 듣고 있지만 실질적인 오프라인에서 수업은 친밀감의 그런 형성이 굉장히 좀 잘 유도되는 것 같더라고요. 교수님들도 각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 있는지에 대한 서로 간에 좀 알아가는 내용도 필요한 거고, 거기서 좀 더 공유할 수 있는 내용들도 수업의 일환으로서 조금 적용되는 것 같고, 그런 인프라의 네트워크가 가장 큰 장점인 뭐 엠비에이라서 좀 선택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.